성매수 기록과 공무원 임용평가 기준은 성매수 전과나 기록이 있는 경우 공무원 임용 과정에서 결격 사유로 직접 작용하는지 여부는 해당 범죄의 법적 성격, 선고 형량, 확정 판결 여부에 따라 달라집니다. 공무원 임용에서는 형사처벌 전력이 범죄의 종류와 무관하게 중요한 평가 요소가 되며 특히 성매매 관련 범죄는 공직자 윤리 기준과 사회적 신뢰를 중시하는 심사에서 불이익으로 반영될 수 있습니다. 벌금형이나 집행유예를 받은 경우에도 임용심사위원회에서 도덕성과 적격성을 검토할 수 있으며 단순히 형이 종료되었다고 해서 자동으로 불이익이 해소되는 것은 아닙니다. 따라서 기록의 범위, 법적 결격 사유 해당 여부, 응시 제한 기간 등을 면밀히 파악하고 필요하다면 자격 회복 절차나 기록 삭제 가능성을 검토해야 합니다. 실제 대응 과정에서는 서류 심사와 면접에서 과거 기록이 어떤 방식으로 반영될 수 있는지 분석하고 자기 진술이나 경위 설명 시 불리한 해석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특히 공직자 임용은 단순히 법률적 자격 요건 충족 여부뿐 아니라 도덕성과 사회적 신뢰까지 종합적으로 평가되므로 초기 단계부터 법적 리스크와 행정 절차를 정확히 이해하고 대응하는 것이 핵심입니다.